안녕하세요. 저는 인공와우로 수술을 받고 매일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 부산에 사는 박보나입니다. 티비를 보다가 가족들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병원에 갔더니 돌발성 난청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귀가 심장마비 온 것처럼 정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. 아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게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. 정말 많은 치료를 시도를 했습니다. 고압산소 치료, 고막 치료, 그리고 한의원까지 다녔습니다. 상태가 좋아졌다가 나쁘기를 반복했습니다. 그래서 인공와우 수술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아이와 핸드폰으로 소통을 했지만 수술을 잘 마치고 나면 직접 소통할 수 있다는 희망감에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수술 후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. 새소리, 매미소리, 그리고 대중교통 안내 방송까지 들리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와 직접 대화할 수 있어서 매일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인공와우 수술은 수술비가 비싼데 수술비를 지원받아서 치료를 잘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제가 학창시절에 헌혈을 많이 했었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바빠서 하지 못하다가 수술비를 지원받으면서 헌혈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, 저도 몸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헌혈을 도전해 보고 싶습니다. 헌혈에 꼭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
헌혈 기부권은 헌혈자가 헌혈 후 기념품을 받는 대신 그 금액만큼 기부되는 제도입니다. 헌혈을 통해 생명을 나누고 자발적 무상 헌혈 취지를 살리기 위해 대한적십자사 혈액관리본부에서는 헌혈기부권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헌혈기부권 모금액은 전액 헌혈기부권 사업비로 사용됩니다.